A의 가속도를 가지고 플러스 Y 방향으로 가속되고 있는 도르래를 통해서 질량이 M1, M2인 두 개의 물체가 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에 두 물체의 가속도와 줄에서의 장력 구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르래가 가속되고 있기 때문에 두 물체의 가속도 다릅니다. 먼저 도르래의 가속도 A와 두 물체의 가속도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줄의 전체 길이부터 적어보겠습니다. 줄의 전체 길이는 이 부분의 길이와 이 부분의 길이를 더한 다음에 도르래에 걸쳐져 있는 부분을 더해버리면 되죠. 지면으로부터 도르래까지 높이가 y인 순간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의 길이는 y 빼기 y1이겠죠? 이 부분의 길이는 y 빼기 y2일 겁니다. 도르래의 반지름을 대문자 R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도르래에 걸쳐져 있는 줄의 길이는 파이 R일 겁니다. 이 세 개를 다 더해버리면 줄의 전체 길이가 되겠죠. 줄의 전체 길이를 L로 표기하겠습니다. 녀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줄의 전체 길이는 고정되어 있습니다. 상수입니다. 그리고 도르래에 걸쳐져 있는 부분의 길이도 변하지 않죠. 줄의 길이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겠습니다. 줄의 전체 길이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미분하게 되면 0 될 겁니다. 이 녀석을 시간에 한 번 더 미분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이 녀석이 도르래의 가속도입니다. 이 녀석이 M1의 가속도, 이 녀석이 M2의 가속도입니다. 도르래의 가속도를 A, M1의 가속도를 A1, M2의 가속도를 A2라고 하겠습니다. 0 돼야 됩니다. 이 녀석들을 우변으로 옮겨버리겠습니다. 그러면 뭘 할 수 있냐면 도르래의 가속도를 두 배 한 건 M1과 M2 가속도의 합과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는 힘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량이 M1인 물체에 중력이 작용하죠. 그리고 질량이 M1인 물체와 도르래는 이 줄을 통해서 서로 상호작용합니다. 질량이 M1인 물체가 도르래를 줄을 통해서 이렇게 잡아당기는 만큼 도르래도 줄을 통해서 질량이 M1인 물체를 잡아당깁니다. 그리고 질량이 M2인 물체도 중력작용하죠. 질량이 M2인 물체와 도르래는 이 줄을 통해서 서로 상호작용합니다. 도르래가 줄을 통해서 질량이 M2인 물체를 이렇게 잡아당기는 만큼 질량이 M2인 물체도 도르래를 줄을 통해서 이렇게 잡아당기죠. 줄의 질량 무시하겠습니다. 장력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도르래를 위로 잡아당기는 힘을 T'라고 하겠습니다. 도르래 질량 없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도르래 질량이 없다면 T'은 T와 T의 합, 그러니까 2T와 같아야 되죠. 수직하게 올라가는 방향을 플러스 Y 방향으로 선택한 다음에 먼저 M 안에 작용하는 힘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으겠습니다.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크기가 T이면서 플러스 Y 방향을 하고 있는 장력이죠. 그 다음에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크기가 M1G이면서 마이너스 Y 방향을 하고 있는 M 안에 작용하는 중력입니다. M 안에 작용하는 힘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았습니다. 그러면 이 녀석은 M 안의 가속도 A1에 M1은 질량 곱한 것 같아야 되죠.
여기서 양변을 질량 M1으로 나눠버리겠습니다. 그러면 A1 이렇게 되거든요. 비슷하게 M2에 작용하는 힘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으겠습니다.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크기가 T면서 플러스 Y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장력이죠. 그 다음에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크기가 M2G면서 마이너스 Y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M2에 작용하는 중력입니다. M2에 작용하는 힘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았습니다. 그럼 이 녀석은 M2의 가속도 A2에 M2의 질량 M2를 곱한 것과 같아야 되죠. 여기서도 양변을 질량 M2로 나누겠습니다. A2가 이렇게 되겠죠. A1과 A2를 각각 여기 여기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이 부분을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 마이너스 2g를 좌변으로 옮겨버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괄호 안을 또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장력 바로 정할 수 있죠. 장력이 이렇게 됩니다. 장력이 정해졌습니다. 장력을 여기 대입하게 되면 M1의 가속도 A1 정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됩니다. 장력을 여기 대입하게 되면 M2의 가속도 A2를 정할 수 있을 겁니다. A2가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도르래가 정지해 있다면 가속도 A가 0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가속도 A를 0으로 만들어 버리게 되면 도르래가 정지했을 경우와 똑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